해가지고 35,000씩 하는 거 27,000원 하는 거. 꽃게도 15,000원 26,000원. 전어도 지금 35,000원.
꽃게가 많이 떨어졌던데?
강서 수산시장 새벽 5시부터 영업을 하고 10시에 이제 끝나는데
네, 대장 가게가 똑같. 건강하게 똑같은 거지. 서비스 드릴게요. 저희가 가게가 제일 커요.
꽃게
물건도 제일 많고요.
가격이 왜 오른 거예요?
꽃게가 이제 한참 왜 오른 거예요? <laughs> 꽃게 가격이?
그러니까 왜 오른지.
안 잡혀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안 잡혀서요?
예.
아, 알아야 되니.
우리 저기 뭐야, 새우랑 보실 거예요?
어떤 거요?
숯불로 하실 거예요. 그러면 얘도 괜찮아요. 금방 꺼내놓은 애들도. 예, 생물 새우거든.
아, 이거 먹어봤는데 이게 양이 1.5배지 않습니까? 더 많이 주던데.
맞아요. 얘는 살아있으니까 물을 머금고 있어요. 제가 아무리 뺀다 해도 얘가 훨씬 낫죠.
예.
22,000원, 22,000원. 얘도 이거는 진짜 자연산 대하예요.
이 이 새우랑 저 새우랑 다른 거예요? 아까 처음에 본 새우랑?
이거랑 이거는 똑같은 거고요.
아, 그래?
양식 새우가 주로 나온 거예요, 활새우가. 근데 얘는 진짜 자연산 대하새우.
아, 그래?
대하는 살아서 못 와요. 가격은 똑같아요. 22,000원이면.
그래서 서비스로 좀 더 찍어주신 거잖아요.
조개랑 좀 넣어드릴게요.
근데 저희는 자연산 필요 없고 양이 많아야 돼서.
이게 나아요.
아, 그래요?
숯불에 구우실 거면 얘보다 얘가 나아요.
아, 예. 저희 양이 많아야 돼서.
지금 이거 1kg랑 저거 3kg. 이렇게 이거랑 저거 두 개.
두 마리에 10만 원이요?
네. 대신 현금이에요. 이거 한 마리에 20, 삼촌이 살려면 22만 원이.
얼마네요? 이게, 아, 얼어서 못 드네?
안 얼어요. 안 얼은 거예요. 얼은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크기를 한번 보고 싶었는데.
이거.
이거 두 마리에 10만 원이라고요?
10만 원만 줘요.
살도 꽉 차 있는 거예요?
예, 살 좋아요.
얘도 알 그런 거 없죠?
알은 없어요, 얘는.
아, 제가 나중에 한번 올 때 그때 살게요.
다 살이야. 나중에 우리,
근데 이거 왜, 얘는 왜 이렇게 싸게 파는 거예요?
죽었잖아요.
예?
죽었잖아.
아, 죽어서.
응.
그러면 이거 이렇게 며칠 동안 팔 수 있어요?
아니, 오늘 하루밖에 못 가.
이렇게 오는 게 가끔 있어요?
아니, 여기서 죽었어. 오는 게 아니라.
아, 놀러 갔다 와서 살라고 했는데 아쉽네요.
몇 시,
여기 횟집은 처음 와보네. 흥한수산. 오, 전복에는 맛있겠다. 아니, 62,000원. 꽤 샀네. 요게 뭐뭐 들었죠? 62,000원치?
가리비 3kg, 3만원, 백합 만원, 4만원에 새우 22,000원, 62,000원.
가리비 3kg 3만원, 백합 만원. 예. 아, 새우 22,000원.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놀러왔고 방 전경입니다. 아, 죽여주네. 땅.
죽여주네. 어이씨. 얘 손가락 잘리겠는데? 너무 큰데?
저기도 하나 있다.
산에 개가 살아, 씨.
집게가 왜 이래?
금방금방 익네.
무서워서 못 들겠어, 아이스박스. 거기다 나한테 다
진짜 본만 있었으면은 치즈랑.
안 보이지?
그러니까 존나 많았는데.
녹화 지금 안 해도 돼. <laughs>
아, 작년에 한 진짜 20마리 잡았는데. 집게만 있으면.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저 새끼. 존나 크다.
오오오오.
존나 많다. 오, 막 떨어져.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야, 야.
잡았다.
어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어디 갔어?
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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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게.
이 새끼 집게 버리고 도망갔어. 나.
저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일로 와. 아이, 잡았다, 잡았다.
너무 작은데.
작은데, 아, 그래도 얘를 잡아야 되겠다. 아니, 산에 꽃게가 사네. 존나 어이없네. 와. 이거 뭐 맛은 없는데 잡아서 뭐 키워야지. 스마일 그래. 아, 고양이가 호랑이만 해, 씨. 근데 개념 없네. 엄청 크네, 진짜. 손가락 다 깨물고.